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49권 36 보현행품 63페이지. 보살들이 와서 증명하다. 그때 부처님의 신통한 힘인 연고며 법이 의뢰 그러한 연고로 시방으로 각각 열 말할 수 없는 세계 작은 먼지수 세계 밖을 지나가서 거기 있는 13개 작은 먼지수 보살 마살이 이 세계에 와서 시방에 가득 차 있으면서 이와 같이 말하였습니다. 훌륭하여라 훌륭하여라 불자여, 능히 이 모든 부처님 여래의 가장 큰 서원으로 수계하는 깊은 법을 설하느니라. 불자여, 우리들은 모두 이름이 다 같은 보현이며 다 각각 보성세계의 보당자재 여래 계신 데로부터 이 국토에 왔으며 다같이 부처님의 신통한 힘으로 온갖 곳에서 이런 법을 연설하나니 이 모임에서 이렇게 설하는 것과 같이 모두가 평등하여 더하고 덜함이 없느니라. 우리들이 모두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고 이 도량에 와서 그대를 위하여 증명하는 것이며 이 도량에 우리들 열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보살들이 와서 증명하듯이 시방일체 세계에서도 다 또한 이와 같으니라. 보현보살이 게송을 설하다. 게송을 설하는 뜻을 펴다. 그때 보현보살 마살 부처님의 신통한 힘과 자기의 선근의 힘으로서 시방가원 법계를 관찰하면서 보살의 행을 열어 보이려 하며 여래의 보리경계를 연설하려 하며 큰 서원의 경계를 말하려 하며 모든 세계의 급의 수효를 말하려 하며 모든 부처님이 때에 맞추어 출현함을 밝히려 하였습니다. 여래께서 근성이 성숙한 중생을 따라 출현하여 그들로 하여금 공양케 하려는 것을 말하려 하며 여래가 세상에 출현하신 공이 헛되지 않음을 밝히려 하며 이미 심은 착한 뿌리는 반드시 가보 얻음을 밝히려 하며 큰 이득 있는 보살 일체 중생을 위하여 형상을 나타내고 법을 설하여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것을 밝히려 하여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공경하여 듣기를 권하다. 그대들은 마땅히 기쁜 마음으로 여러가지 덮인 번뇌 모두 버리고 보살들의 여러가지 서원과 행을 일심으로 공경하여 들을지니라. 과거 보살의 행을 말해주고자 하다.
지나간 옛날의 모든 보살은 가장 나은 사람 중의 사자들이니 그들이 닦아 행하던 일을 내 이제 차례차례 말하려 하노라. 또한 여러 극과 많은 세계와 지은 업과 같으리 없는 부처님이 그 세상에 출현한 모든 일을 지금에 자세하게 말해 보리라. 이와 같이 지난 세상 부처님들이 큰 서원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여서 어떻게 여러 중생 모두 위하여 고통과 번뇌망상 소멸하시었는가. 논리를 잘 하시는 여러 사자들 닦는 행위 차례차례 원만하여서 부처님의 평등한 법과 일체의 지혜의 경계를 얻으시니라. 내가 보니 지나간 여러 세상에 수많은 사람 중의 여러 사자들 큰 광명 그물을 널리 놓아서 시방의 모든 세계 두루 비추며 생각하고 이런 서원 세우시기를 내 마땅히 이 세상의 등불이 되어 부처님의 모든 공덕 다 구족하고 10가지 힘과 일체의 지혜 다 구족하리라. 일체 모든 중생들이 탐하는 마음과 성 잘내고 어리석음 치성한 것을 내 마땅히 구제하여 해탈케 하며 나쁜 길의 괴로움을 소멸케 하리라. 이와 같이 세우시는 크나큰 서원 견고하여 조금도 퇴전치 않고 보살의 모든 행을 구족하게 닦아 10가지 걸림없는 힘을 얻었도다. 이와 같은 서원을 내고 나서는 수행함을 조금도 겁내지 않고 짓는 일이 모두 헛되지 않아 언론의 사자라고 이름하도다. 삼세불보살의 행을 설하다 시간을 들다. 현급이라 이름하는 한 급 동안에 처음 부처님이 세상에 나타나시니 부처님들 가지신 넓으신 눈을 내가 이제 차례로 말해보리라. 하나의 현급에서 나신 것처럼 한량없는 급에서도 그러하나니 저란 오는 세상 부처님 행을 내 이제 분별하여 설하리라. 처소를 들다. 하나의 세계중이 그런 것처럼 한량없는 세계중도 그러하나니 오는 세상 10가지 힘 부처님께서 모든 행하신 일을 내 이제 설하리라. 모든 부처님이 세상에 나신 일을 말하다. 부처님들 차례로 세상에 나셔서 세운 서원 따르며 이름 따르고 그 부처님께 받은 수기를 따르고 세상에 머무시는 수명을 따르며 닦으시는 바른 법을 따라가면서 걸림없는 도를 오로지 구하고 교화할 중생들의 근성을 따라 바른 법이 세상에 머물게 하네. 깨끗하게 장엄한 부처님 세계와 중생들과 굴리는 법륜과 법을 설할 때와 때가 아님을 따라서 차례차례 중생을 청정케 하도다. 중생들의 온갖 업과 행하는 일과 믿음과 이해와 상품, 중품, 하품이 같지 않음을 따라 그들을 교화하여 익히게 하도다. 보현보살의 지혜와 서원을 말하다. 이와 같은 지혜 깊이 들어가 가장 수수한 행을 닦으며 언제나 보현보살의 업을 지어서 수많은 중생을 모두 제도하도다. 몸으로 짓는 업이 걸림이 없고 말하는 업까지 다 청정하며 뜻으로 행하는 일도 역시 그러해 새 세상에 그렇지 않은 일 없네. 보살의 이와 같은 행위 보현보살의 도를 완성하고 청정한 지혜의 태양을 출생하여서 시방의 모든 법계 두루 비추도다. 장차 오는 세상의 모든 급과 다 말할 수 없이 많은 국토를 한 생각에 낱낱이 분명히 알되 거기에는 조금도 분별이 없도다. 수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능히 이러한 좋은 지혜에 들어가리니 이것은 모든 보살이 실행하는 법. 내가 마땅히 일부분 설하리라. 지혜는 끝단데 없는 것이니 부처님이 모든 경계 통달해 알고 일체의 온갖 것에 다 들어가서 행하는 일 언제라도 태전치 않도다. 보현보살 지혜를 모두 갖추고 보현보살 서원을 가득 이루어 가틀이 없는 지혜에 들어가는 일. 내가 마땅히 그 행을 설하리로다. 자비에 나아가서 큰 지혜를 행하다. 제석천의 그물과 같은 행. 한 개의 작은 먼지 그 가운데서 수없는 세계를 모두 보나니 중생들은 이 말을 듣기만 해도 마음이 어지러워 발광하리라. 한 개의 작은 먼지에서 그런 것처럼 일체의 먼지마다 모두 그러해 온갖 세계 그 가운데 다 들어가니 이것은 헤아릴 수 없는 일이로다. 하나하나 먼지 속에 있는 시방과 삼세 모든 법과 여러 갈래 세계들이 한량없거든 모두 다 분별하여 분명히 알도다. 하나하나 먼지 속에 있는 한량없는 여러 종류 세계들, 종류와 종류들이 모두 한량없거든 어느 것도 모르는 것이 없도다.
법계 속에 있는 바 가지가지 모든 다른 모습과 여러 길과 종류들도 차별하거든 모두 다 분별하여 능히 다 알도다. 시간과 처소에 깊이 들어가는 행. 미세한 지혜에 깊이 깊이 들어가서 여러 가지 세계를 모두 분별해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온갖 것을 모두 다 분명하게 설명하도다. 긴 것과 짧은 것을 다 알고 보니 새 세상도 잠깐 이미 틀림없으며 모든 행위 같은가 같지 않음을 모두 다 분별하여 자세히 알도다. 모든 세계에 강대한 것이 강대함이 아닌 것과 한 몸이 한량없는 세계며 한 세계가 한량없는 몸에 깊이 들어가도다. 시방 세계 가운데 있는 바 다른 종류의 세계의 넓고 크고 한량이 없는 모양을 온갖 것을 모두 다 능히 알도다. 온갖 새 세상 가운데 있는 한량없는 모든 국토를 매우 깊고 깊은 지혜를 구족하여 이루어지고 무너짐을 다 능히 알도다. 시방의 모든 세계 가운데에는 이루어지는 것과 무너지는 것이 있어서 이와 같이 말할 수 없는 것들을 어지신 이가 속속들이 모두 알도다. 그 가운데 어떠한 국토에서니 가지가지 장엄으로 땅을 꾸미고 여러 가지 갈래들 또한 그러하나니 이런 것은 청정한 업으로 되었도다. 혹 어떤 모든 세계 한량없는 갖가지로 물이 든 것은 이것도 중생들의 업으로 된 것 모두 다 지은 행과 같은 것이라. 한량없고 거지없는 모든 세계도 알고 보면 모두가 한 세계이니 이와 같이 모든 세계에 들어가면 그 수요 얼마인지 알 수 없도다. 일체의 모든 세계가 모두 다 한 세계에 들어가지만 세계들은 하나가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잡난하지도 않으니라. 세계는 자처지고 엎어도 지고 높은 것도 낮은 것도 있다 하지만 모두 다 중생들의 생각일 뿐이니 이런 것을 분별하여 모두 다 알도다. 크고 넓은 온갖 여러 세계들 한량없고 끝간데도 없다 하지만 여러 세계가 한 세계임을 알고 한 세계가 여러 세계임을 알도다. 보현의 여러 불자들이 능히 보현의 지혜를 가지고 여러 세계의 수요를 안하니 그 수요 많아서 끝이 없도다.
여러 종류 세계도 변화하여 되고 국토도 변화한 것 중생도 변화이며 법과 부처님도 변화로 된 줄 알아서 일체를 다 끝까지 이르게 되도다. 일체의 모든 세계 가운데에는 작은 세계와 큰 세계가 모두 있어서 가지각색 다르게 장엄했나니 모두 다 업으로 생긴 것이로다. 한량없는 모든 불자들이 잘 배워서 법계에 들어가 자유자재한 신통의 힘으로 시방의 모든 세계에 두루 하도다. 중생들의 쇠와 같은 급 동안 저 세계 이름을 말한다 해도 끝까지는 다 말할 수 없나니 오직 부처님 여러 보이심은 제외하느니라. 부처님의 경계를 밝게 아는 행, 여러가지 세계와 모든 여래의 한량없는 가지가지 모든 이름들, 한량없는 세월을 지내가면서 말하여도 끝까지 못다 하거늘 어찌 하물며 가장 수승한 지혜의 새 세상 부처님의 모든 법들 법계에 의지하여 생겨나서 여래의 그 지혜에 가득함이라. 청정하여 장애가 없는 생각과 거짓없고 걸림없는 지혜를 써서 법계를 분별하여 연설한다면 저 언덕에 이를 수 있게 되리라. 삼세 부처님이 중생 교화함을 알다. 지난 세상 모든 세계의 넓고 크고 미세한 것과 수행하고 익혀서 장엄한 바를 한 생각에 모두 다 알게 되도다. 그 가운데 사람 사자가 부처님의 가지가지 행을 닦아서 평등하고 바른 깨달음을 성취한 뒤에 모든 자유자재한 힘을 나타내도다. 이와 같이 앞으로 오는 세월에 차례차례 한량없는 모든 급 동안 계시는 바 사람 중의 높으신 이들 보살들이 능히 알게 되도다. 그들의 소유하신 행과 서원과 그들의 소유하신 모든 경계를 이와 같이 부지런히 닦아 행하면 그 중에서 정각을 이루느니라. 저들의 여러 해상에 모인 이들과 수명과 교화할 바 중생까지 또한 다 알고 이러한 여러가지 법문으로서 중생이의 법륜을 굴리느니라. 보살이 이와 같이 알고 난 뒤에 보현보살이 행하시던 지혜에 머물러 깊은 지혜로 모두 다 분명히 알고 일체 부처님을 출생하게 되도다. 현재 이 세상에 포섭되어 있는 일체 모든 부처님 여러 국토를 이 모든 세계 깊이 들어가 법계를 남김없이 통달해 알도다. 저 모든 세계 가운데 현재 계시는 모든 부처님 여러 법의 자재함을 얻으셨으며 언론에도 걸릴 것이 없음이로다. 저들의 모든 해상 모인 대중과 정토와 하연하는 힘을 다 알아 한량없는 억만급이 다할 때까지 언제나 이런 일을 생각하도다.
중생을 다스리는 세상의 높은 이 갖고 계신 이언과 신통한 힘과 끝이 없는 지혜의 창고를 일체를 모두 다 분명히 알도다. 육근이 걸림이 없다. 막힘없는 눈이며 막힘없는 귀, 막힘없는 몸이며 막힘없는 코, 막힘없는 넓고 긴 혀를 내어서 중생들로 하여금 기쁘게 하도다. 가장 수승한 걸림이 없는 마음 넓고 크고 더 넓게 청정하오며 지혜도 두루하고 충만하여서 새 세상 온갖 법을 모두 알도다. 일체 변화를 잘 배우다. 온갖 것이 변화임을 잘 배우면 세계도 변화이고 중생도 변화, 세월도 변화이고 조복도 변화, 구경의 변화의 저 언덕에 이르도다. 세간의 가지가 차별한 것들 모두가 생각으로 있는 것이니 부처님의 방편지혜에 들어가면 여기에서 모든 것을 다 알게 되도다. 모든 해상 다 말할 수가 없거든. 하나하나 이 몸을 나타내어서 그들로 하여금 여래를 다 보게 하고 거지없는 중생을 제도하도다. 세 가지 세간이 자대하다. 모든 부처님들의 깊고 깊은 지혜는 밝은 해가 세상에 떠 있는 듯하여 일체 국토 가운데 두루 나타나 언제나 쉬는 일이 없는 것과 같도다. 모든 세간이 거짓 이름뿐이고 실상이 없음을 분명히 통달하니 중생이나 세계가 꿈과 같고 그림자 같도다. 모든 세간의 법에서 분별하는 소견을 내지 않으며 분별을 잘 떠난 사람에 대해서도 또한 분별함을 보지 않도다. 한량없고 수욕없는 것들도 알고 보면 그것이 한 생각이니 생각함도 또한 생각이 없는 줄 알아. 이와 같이 세간을 보게 되도다. 한량없는 모든 국토를 한 생각에 모두 다 뛰어넘어서 한량없이 오랜 겁 지낸다 해도 본래의 곳에서 움직이지 않도다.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모든 겁들도 그것이 눈 깜짝할 동안 일이니 오래고 짧은 것을 보지 말지니라. 구경에는 한 찰나의 법이 되도다. 이 마음은 세간에 머물러 있고 이 세간은 마음에 머물렀나니 여기에서 둘이다 둘이 아니다. 그런 분별 허망하게 내지 말지라. 중생이나 세계나 모든 겁이나 저라 부처님과 부처님 법이 모두가 요술 같고 변화 같아서 법계가 한결같이 평등하도다. 널리 시방의 모든 세계에 한량없는 몸을 나타내지만 이 몸이 인연으로 생긴 줄 알면 구경에는 집착할 것 아주 없도다.
둘이 없는 지혜를 의지하여서 사람 중의 사자가 나타나나니 둘이 없는 법에도 집착 안해야 둘이면 둘이 아님이 없음을 알리라. 지정각 세간이 자재하다. 분명히 알지어다. 모든 세간이 아지랑이 같고 그림자 같고 메아리 같고 꿈과 같고 요술과 같고 변화한 것과 같도다. 이와 같이 수순하여 모든 부처님이 행하시던 곳에 들어가 보현의 큰 지혜를 성취하여 깊고 깊은 법계를 두루 비추도다. 중생이나 국태 물든 집착을 이것저것 모두 다 떠나버리고 크게 자비한 마음을 일으켜서 모든 세간 골고루 청정하게 하도다. 보살들이 언제나 언론사자의 미묘한 법을 바르게 생각함이 청정하게 허공과 같으나 크고 큰 방편을 일으키도다. 세상이 항상 아득하고 뒤바뀜을 보고 마음을 내어 구원하고 제도하거든 행하는 일 모두 다 청정하여서 모든 법계에 널리 두루 하도다. 모든 부처님과 모든 보살과 불법과 세간의 법에 만약 그 진실을 보면 일체가 차별이 없도다. 몸이 아닌 데서 몸을 나타내는 행. 여래의 법신을 감춘 그대로 모든 세간 가운데 두루 들어가니 비록 세간 속에 있다 하여도 세간에 집착함이 조금도 없도다. 비유하면 깨끗한 물속에 비친 영상은 오고 감이 없는 것과 같이 법신이 온 세간에 두루한 것도 이것과 같은 줄을 마땅히 알리라. 이와 같이 물든 것을 모두 여의며 이 몸과 이 세상이 모두 청정해 고요하고 맑은 것이 허공과 같아 일체가 생멸하지 아니하도다. 이 몸이 다하는 일 없으며 나지도 아니하고 멸함도 없으며 항상함도 아니고 무상함도 아님을 알아 모든 세간에 나타내 보이도다. 모든 삿된 소견 없애버리고 진정한 바른 소견 열어 보이면 법의 성품 오고 가는 일이 없어서 나에게나 내 것에나 집착 않도다. 한량이 없는 데서 한량을 보이다. 비하며 마술을 잘하는 사람이 가지가지 일을 나타내 보이지만 오더라도 어디서 온 곳이 없고 간다 해도 어디든지 이럴 데 없도다. 마술의 본성 한량이 있지 않고 또한 다시 한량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은 대중이 모여 있는 저 가운데서 한량이 있고 한량 없음을 보이느니라. 이 고요한 선정의 마음으로 여러가지 착한 뿌리 닦아 익혀서 일체 부처님을 출생하나니 한량이 있고 한량이 없으면 모두 아니니라.
한량이 있다 한량이 없다 하는 것들이 모두 다 허망한 생각으로 하는 말이니 일체의 참된 이치를 통달해 알면 한량이 있다 없다 집착 않도다. 모든 부처님이 깊고 깊은 법 넓고 크고 깊으며 적멸하나니 깊고 깊은 한량없는 지혜라야 깊고 깊은 모든 이치 알게 되리라. 보살은 아득하고 뒤바뀜 떠나 마음이 깨끗함이 늘 계속하나니 고요하게 교모하게 신통한 힘을 가지고 한량없는 중생을 건지느니라. 지혜에 나아가서 큰 자비를 행하다. 머무름 없이 중생을 교화하다. 편안하지 못한 자를 편안케 하며 편안한 자에게는 도량을 보여서 이와 같이 법계에 두루하여도 그 마음은 어디에도 집착 없도다. 실제 머물지 아니하면서 열반에 들지도 않도다. 이와 같이 온 세간에 두루하여 모든 중생을 깨우치도다. 법의 수요와 중생의 모든 수요를 분명하게 알면서도 집착하지 않고 불법의 비를 널리 내려서 모든 세간을 흡족하게 하도다. 모든 세계에 두루 퍼져서 생각마다 정각을 이루면서도 보살의 행할 일을 늘 닦아서 잠깐도 물러나지 아니하도다. 몸이 아닌 데서 몸을 나타내다. 세간의 가지가지 몸을 일체를 모두 다 분명히 알고 이와 같이 몸의 법 모두 안다면 곧바로 부처님 몸을 얻게 되도다. 모든 중생과 모든 것과 모든 세계를 널리 알아서 시방의 극한 데가 없는 지혜의 바다에 다 들어가도다. 중생의 몸 한량 없는데 낱낱이 그들을 위해 몸을 나타내니 부처님 몸 끝없음을 지혜 있는 이들이 모두 보도다. 한 찰나 동안에도 알 수 있는 시방에 나타나는 모든 여래를 한량없는 세월을 지내가면서 칭찬해도 끝까지 다 알 수 없도다. 사리를 분포하다. 모든 부처님 몸을 나타내 곳곳마다 열반에 드시는 일이 한 생각 가운데도 한량없으며 사리도 모두 다 각각 차별하도다. 한량없는 보리심. 이와 같이 장차 오는 여러 세상에 부처님의 최상 결과 구하는 이들 한량없는 보리심을 결정한 지혜로서 모두 다 알도다. 이와 같이 과거 현재 미래 세상에 한량없이 출현하는 모든 여래를 그런 이들 모두 다 아는 이라야 보현행에 머문다고 이름하도다. 법륜에 깊이 들어가다. 한량없는 모든 행을 닦는 지혜를 이와 같이 분별하여 모두 다 알고 지혜의 경지에 들어가고는 그 법륜 물러나지 아니하도다.
미묘하고 넓고 큰 청정한 지혜 여래의 경계에 깊이 들어가리니 들어가고 물러나지 아니하여야 보현보살 지혜라 이름하도다. 온갖 것에 가장 훌륭하고 높으신 이가 부처님의 경계에 널리 들어가 행을 닦고 물러나지 아니하여 이없는 보리를 얻게 되리라. 근기를 알다. 한량없고 거짓 모든 마음과 제각기 같지 않은 여러가지 업이 모두가 생각으로 쌓인 것임을 평등하게 분명히 모두 알도다. 물들거나 물들지 아니한 것이나 배우는 마음이나 무학의 마음이나 말할 수 없이 많은 모든 마음을 생각 생각 가운데서 모두 알도다. 알고 보니 하나도 둘도 아니고 물든 것도 깨끗함도 모두 아니며 또한 다시 어지러운 일도 없나니 모두가 자신의 생각으로부터 일어나는 것이로다. 이와 같이 일체 모든 중생의 생각이 각각 같지 아니해서 가지각색 세간이 일어나는 것을 밝게 보도다. 이와 같은 여러가지 방편으로서 여러가지 가장 좋은 행을 닦아서 부처님의 법에서 변하여 태어나 보현이란 이름을 얻게 되었도다. 세상이 업과 미혹으로 이루어지다. 모든 중생이 허망한 생각으로 좋고 나쁜 여러 길을 일으키나니 그러므로 하늘에 나기도 하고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도 있도다. 보살이 살펴보니 모든 세간이 망상으로 업을 지어 일어나는 것, 허망한 그 생각이 그지없어서 세간도 그를 따라 한량없도다. 일체 모든 국토가 망상의 그물로서 나타나는 것이니 마술 그물의 방편으로서 한 생각에 모두 다 들어가도다. 근과 경이 걸림이 없다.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의 근과 의식의 근도 또한 이와 같아서 세간의 생각들에 차별하지만 평등하게 다 능히 들어가도다. 하나하나 다 다른 눈의 경계에 한량없는 눈으로 다 들어가되 가지가지 성품이 차별한 것이 한량이 없어서 말할 수 없도다. 눈으로 보는 바가 차별이 없고 또한 다시 어지럽지 아니하지만 자기가 지은 업을 각각 따라서 그 가보를 받도다. 보현보살의 힘 한량이 없어 저렇게 온갖 것을 모두 다 알고 갖가지 눈으로서 보는 경계에 큰 지혜로 다 능히 들어가도다. 이와 같은 모든 세간을 모두 다 분별하여 분명히 알고 그리고 온갖 행을 항상 닦으며 또다시 물러나지 아니하도다. 네 가지의 설법.
부처님도 말씀하고 중생도 설하고 온 세계 국토도 역시 설하며 새 세상도 이와 같이 설하는 것을 가지가지 다 능히 분명히 알도다. 과거 현재 미래가 서로 포섭되어 있다. 과거 세상 가운데 미래가 있고 미래 세상 가운데 현재가 있어 새 세상에 서로서로 보게 되는 것을 낱낱이 분명하게 모두 다 알도다. 이와 같이 한량없는 여러 가지로 모든 세간 중생을 깨우치나니 여러 가지 지혜와 방편을 그 끝을 찾아도 찾을 수 없도다. 보현행품 제49권 끝. 원 2차 공덕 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나무마하반야 바라밀.